중구가 코로나19 확산으로 어려움을 겪는 구민들의 생활 안전과 경제 회복을 위해 긴급재난금을 신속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긴급재난금의 원활한 진행을 위해 전담 콜센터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중구는 무엇보다 구민들이 신청 방법과 이의 신청 등 절차 안내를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11일부터 온라인으로 신청 가능했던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18일부터 오프라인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중구 각동 행정복지센터에서도 지원금 신청자가 몰렸습니다. 오프라인 신청 첫날 중구 신흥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전담 신청 접수 창구가 마련돼 민원인의 원활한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을 돕습니다. 또 동별로 공무원과 기간제 근로자를 추가 배치해 신청자의 불편을 최소화했는데요. 중구는 지난 4월부터 긴급재난지원금 추진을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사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4개의 전담 TF팀과 12개의 접수 입력반을 구성해 취약계층 우선 지급 안내와 민원응대 시스템을 구축한 겁니다. 또 긴급재난지원금 전담 콜센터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원금 대상 여부는 물론 신청 및 접수 방법, 이의 신청 절차 안내 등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을 차질 없이 진행할 수 있도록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중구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긴급재난지원금을 신속하게 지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은 6월 18일까지 가능하며 지급된 금액은 오는 8월 31일까지 사용해야 합니다.